아 근데 아까 좀 아쉽긴 했어요. 손, 그 젠, 젠 자르고 들어가서 궁 써가지고 많이 맞췄는데 밀린 게 좀 아쉬웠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러면 내가 안 하라 해. 안 하라 해.
음, 안 하시고 제가 야타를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음.
피냄새가 느껴지네.
저희 탄산수는 정말 상쾌하답니다. 결정한 성과는 내면에서 발현돼. 실패도 마찬가지요.
이건 적용 안 되네.
인간은 해롭고 나약한 존재. 우릴 방해할 수 없다.
음, 노래 좋다.
옛날에 피아노 쳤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이것은 베타, 베토벤 교향곡 팔 번?
사, 삼, 이, 일.
모이라.
뭐죠?
아이 아파라.
겐지 뭐야?
뭐야 저 겐지.
이거 트레 사운드. 트레
이 겐지 있어요?
계속 있어요. 아이고.
저 힐 가능?
이 층 조심.
잠깐만, 잠깐 나와. 내, 내려와. 아,
딸핀데. 겐지. 겐지 부장.
어이구 아파라. 내려왔어요 뒤에.
트레 딸피. 트레 그거 박 뺐어요. 이렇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겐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센터 달피.
겐지 부자.
아 거긴 한데?
아, 아 앞에서 해줘. 앞에서 해줘. 어, 내가 앞으로 갈게요. 와, 언제 돼 있었어? 너 보지도 못했어.
네네, 저희 탱.
앞에서 해줘 할 때부터 있었습니다.
아. 범황차.
이거 뽕겐지 한번 가봅시, 가봅시다.
아, 겐지 딸핀데 아쉽당. <laughs>
아니면 야타 그 초월 먼저 빼도 돼. 나도 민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겐지 공 한번 갑시다. 초월 빼는 용도로.
아, 좋아요.
오케이.
어, 이거 안 맞네 이제.
트레 역행 없음? 초월 빠졌고.
아, 저기 궁 많이 썼다.
끝까지
뽕미 뽕미 뽕미.
윈선 잠깐만 와봐.
민 점프할 수 있나?
아이고.
역행 빠졌어요?
빼야 되나? 개피!
나이스.
궁 모으다 갈게 그냥. 아, <laughs> 저기도 많이 쓴 것 같은데 궁. 그
상대 궁, 궁, 그, 뭐지? 볼 궁 썼고.
모이라 공 하나 남았어. 모이라 하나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모이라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뭐 없다. 겐지 신견닝이 빠지고.
야타, 아.
트레 역행 빠짐.
아, 보자.
야타개피 야타개피.
형, 힐한데, 거기. 잠깐만. 오케이.
모이라, 모이라 타비. 나이스.
아까 뭐 있었는데?
우리 세 명 붙자.
하나 있어.
진정 살아있는 느낌이야.
겐지 튕겨닝 빠짐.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른쪽 트레. 어어.
어이구.
아이고.
부착이었어?
응.
음. 이거 이제 오리사 할게요, 저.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쏘자마자 튕구네.
아, 이, 이래서 죽었구나 내가.
모이라 개피!
<laughs>
겐지 튕겨니 빠짐.
뽕겐지 가, 갈까 우리? 아 잠깐만, 이러면 내가 줄 수가 없어.
볼 개피, 볼 개피. 튕겨내기 없어요. 모이라 시프트 없고.
겐지 보자. 겐지 보자.
트레 역경 없음. 겐지 개피! 나이스! 모이라 개피, 모이라
헨지, 헨지 보자. 딸피, 딸피.
모이라 개피! 나이스. 뽕, 뭐, 오리사 주거나 아무, 아무, 살리는 걸로 줘도 되고.
어 아무나 알아서 줄게.
겐지 튕겨내기 없어.
여기 잔다. 저 저 저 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모이라 시프트 없어. 나이스. 나이스.
자비를 보이지 마.
어? 선물 어디 갔어?
점수 삼 대 영.
후.
공수 변경.
또 뭘 할 것 같은데.
확실히 이게 힐량이 줄어가지고 힐은 별로 안 되긴 한데 스킬 샷이 워낙 좋아가지고
<laughs>
모르겠다. 아나 계속 할까? 음.
음. 야타 캐릭터 할까요? 아까처럼?
아까처럼? 오케이 오케이.
응.
사체 조합이다. 투사체 딜, 투사체 딜, 딜러, 유- 유사의 딜, 유사 딜러.
하체 조합이요?
<laughs>
<laughs>
당신은 지금 전설을 마주하고 있어요.
어 진짜네.
음, 이거 겐지랑 같이 갈게요.
원, 원탱 사딜.
투사체, 투사체 유사 딜러 세팅.
<laughs>
얘가 안 되면 아나 야타 해도 돼.
근데 진짜 근데 진짜 이번에 젠야타하고 키리토 보면 웬만한 딜러보다 더 세요.
음.
보면. <laughs>
이거 하다가 안 되면 그 엉클님이 아, 아나 하셔도 돼요.
음 네네.
겐지.
그래서 그냥
아니면 힐이 좀 딸리면 그냥 바티나 할게요.
음 오케이. 아 근데 아까 해보니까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 조합이면 앞에서 해야 되는데. 겐지 튕겨내기 빠짐.
팔 초? 어? 일리 아니네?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오른쪽.
오우 야야 아파 아파.
타개핀데 까비.
이거 야타님이
아!
아이고.
아, 나 자리를 잘못 잡았어 이거. 아이고.
아, 그러네.
아이고.
볼개피. 볼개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음. 트레 겐 트레 겐지라 야타 좀 빡셀 수도 있겠다.
겐지 튕겨내기 빠짐.
저기 셋이 물러서.
최대한 사는 방식으로 해야지.
음. 위도우랑 같이 있으면 될 수도 있어요.
예.
가는 중이요. 아이고 아이고.
와, 몇 명 때리는 거야.
비빌 수 있어요?
비비지는 못할 거야 모르겠다.
어? 어? 까비. 야타 반피?
그대의 앞길에
펄스 예스. 볼개피?
내 영혼에
아, 한 번 한번 막을게요.
우리 키리코 잠깐만 이거.
겐지 튕겨내기 빠짐.
겐지님이랑 제가 이렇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겐지 튕겨내기 없다.
진정된
제 트레 사운드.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튕겨내기 빠짐.
그대를 덮쳤어.
잠깐만 괜히 일로와!
아,
뭐래. 어 근데 우리 궁을 너무 많이 썼는데?
레킹 뒤에서 씨.
아, 궁 너무 많이 썼다.
저기 궁 썼 응.
안돼. 그 이러면
이렇게 되면 저기도 궁 빼게 해야 돼요.
겐지 튕겨내기 빠짐.
역경을
적을 발견했어요.
아이고. 이거 저기도 궁 빼게 해주세요. 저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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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검 있네.
겐지 벌써 있겠.
음, 저희 백, 저희는 궁 다 빠졌어요.
나 이거 잠깐 그냥 안 해볼게.
이렇게 가면
그냥 들어오는 애들 한번 재워볼게.
오케이.
야타니까 살기가 힘드네.
없거든요, 상대.
여기 아마.
초월, 초월 있나 이제?
잘랐어요, 딜러.
이렇게 재우면 되잖아.
아, 쏘고 있었네.
힐 밴 넣고.
오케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 에임 왜 이래.
그래, 역행아웃.
나이스.
겐지 튕겨내 빠짐. 앞에 한번 갈게요.
야, 타야타. 나이스. 이거 벤지님이 핑 찍어주시면 저도 따라갈게요.
이거 오는 거 한 명 한 명씩 재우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다.
초월.
해보자.
음, 최대한 햄찌 위주로 그래.
예, 그러려고요. 어!
볼볼볼볼볼볼볼볼.
어, 야타 딸피. 나이스.
개피 많아요?
나이스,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오, 나이스.
Good.
뭐야.
나이스.
<laughs> 뭐야.
살짝 빼고.
이거 뽕겐지로 갑시다, 이거.
공검.
야, 근데 초월 있겠다, 이거.
초월 근데 있긴 한데.
음.
음, 음. 아나 힐 밴으로 최대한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뭐 안 되면 궁을 뺐다 생각하기요.
떠래가 없긴 한데.
가볼까? 지금 가볼까, 우리?
고고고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우리 뒤에 다 터졌어요, 일단.
아, 우리 상대 뒤도 다 터졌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저기도 많다.
교환했어, 교환했어, 교환했어.
음. 저기도 힐러 없고 여기도 힐러 없어요.
딸피, 딸피, 딸피. 컷, 컷, 컷.
어, 펄스까지 받았어.
벌스 빠짐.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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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잘 버텼다.
아, 공 빼고 버텼네.
어, 그래도 잘 했, 버틴 거예요. 네.
레킹궁에 펄스, 용검까지 썼죠?
예, 용건 썼어요. 잠깐만.
초월 조심, 초월 조심.
야타 토스 빠지고.
다 썼네. 일리아리, 일리아리 대박 조심.
아이고.
겐지 튕기는 게 없어.
헤드 딸피 어디 갔어? 저 힐 위주로 할게, 그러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볼 뒤에, 볼 뒤. 어, 빠졌다.
물을 햄찌 붙어서.
<laughs> 가만히 있는 거 뭔데?
<laughs>
저 궁이라서.
남은 시간
어, 저기 일리아리 공 와요 이제.
당신의 기도를 들었어요. 적을 발견했어요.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젠야타 뒤로. 젠야타 뒤로 가요.
남은 시간 성장은 애들이 있을
아, 못 지른 거 너무 컸다.
아, 그래도
곳이 아니야.
일리아리 개피, 일리아리 개피. 서울 빠지고.
우리 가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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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굿. 굿, 굿, 굿.
오.
아무도 여기 있는지 몰라. <laughs> 계속 여기서 싸우고 있는데.
야, 이거 용검 안 쓴 거잖아.
아, 나이스.
야.
어.
야.
와, 맛있겠다.
와, 맛있 어 어디서 어디야.
와.
어어어어어.
<laughs>
겐지 찾아라. <laughs>
<laughs>
두리반. <laughs>